안녕하세요. 풀뿌리농장 석선수입니다. 오늘은 감자밭 준비합니다. 퇴비는 이렇게 뿌려놨고요. 퇴비 뿌리는 것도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그리 좋지 않아서 지금 뿌리고 나서 바로 가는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아주 깊게 가는 쟁기가 아니고 양쟁기로 이렇게 갈아줍니다. 갈아주면 또 비가 오후에 또 좀 잡혀 있고 또 내일 모레 또 비가 있어요. 그렇더라도 이렇게 갈아놓게 되면은 물 빠짐이 일단 좋죠. 그 다음에 이제 로타리 쳐서 밭 만들면 되니까 감자 심을 준비가 충분히 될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퇴비만 뿌려 놓은 상태고, 또 여기다가 유박 뿌리고 비료 뿌리고, 유박을 먼저 뿌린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이제 비료를 뿌려야 되겠죠. 이거 가는 거는 일단 그 깊이가 보면은 이렇게 뭐 그렇게 깊진 않아요. 한 30cm 정도? 외쟁기로 갈게 되면은 한 50cm까지 들어가는데 양쟁기로 갈면 한 30cm 이내에 들어가요. 갔다가 일단은 트랙터가 후진을 해서 이렇게 후진을 해서 가면서 아주 그냥 막 흙하고 퇴비하고 확 섞이잖아요. 지금 확 섞이면서 갈리는 거예요. 이렇게 갈아서 해놓으면 오늘 오후하고 내일 비가 조금만 덜 오면은 이달 중순에 감자를 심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